여러분도 맥주 좋아하시나요? 요즘에는 자신의 입맛에 따라 맥주도 골라 마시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맥주를 사랑하는 분들을 위해 충북 음성의 아주 특별한 수제 맥주를 소개합니다. 충북 음성에 위치한 양조장. 바로 이곳에서 국산 유기농 수제 맥주가 탄생됩니다. 무려 400여 차례의 시제품 연구 끝에 완성된 다양한 수제 맥주. 커다란 탱크에서 숙성된 수제 맥주는 종류마다 맛과 향이 다르기 때문에 더욱 매력적인데요. 색다른 수제 맥주의 세계가 지금 열립니다. 네, 제가 듣기로는 국산 유기농 보리로 만든 수제 맥주라고 하던데 자랑 한번 해주세요.
네네. 이제 맥주는 신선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맥주는 신선할수록 맛있는 겁니다. 근데 저희가 직접 재배를 하고 이제 원료화하고 맥주를 만드는 과정이 그리고 저희가 직접 다 스스로 하기 때문에 세계 어디보다 신선하다, 재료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강점으로 해서.
그러면 시중에서 살 수 있는 그런 평범한 맥주들이랑은 어떤 차이가 있나요?
일단은 그 맥주는 어차피 기호식품이라 우리께 마실 수도 있고 다른 사람께 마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은 그 편의점에 들어가 있는 맥주들의 대부분은 이제 원료가 외국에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맥주를 사서 마시게 되면은 외국의 농업이 발전을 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국산 원료를 쓴 이제 제품들을 소비하게 해주면은 이제 국내 농업이 발전할 수 있죠.
약 3만 평의 땅에서 직접 농사지은 맥주보리를 이용해서 맥주의 주 원료인 맥아를 만들고 맥즙과 홉, 효모를 배합하면 색다른 맛과 풍미를 가진 수제 맥주가 완성됩니다. 국산 재료로 완성된 수제 맥주의 맛은 어떨까요? 각각의 개성과 맛이 살아있는 네 가지 종류의 수제 맥주. 맥주 애호가들의 입맛을 사로잡을 그 맛, 지금 소개합니다. 네, 제가 네 가지 수제 맥주 맛을 다 봤는데 확실히 목 넘김이 부드럽고요. 이 맥주 같은 경우에는 바나나 향 같은 과일 향이 굉장히 풍성하게 나고 다른 맥주들도 쌀이나 귀리 같은 곡물 향이 굉장히 풍성하게 나는데요. 확실히 시중에서 먹을 수 있는 맥주들보다 유기농 보리나 쌀, 귀리로 만든 수제 맥주다 보니까 향이 훨씬 더 풍성하게 나고 맛의 여운도 더 길게 남는 것 같습니다. 치열했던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시원하게 마시는 이 맥주 한 잔은 쉽게 놓치기 힘든 매력인데요. 심지어 그 맥주가 국산 보리로 만든 수제 맥주라면 더더욱 참을 이유가 없겠죠. 기분까지 시원하게 만들어줄 이 수제 맥주의 맛, 여러분도 직접 경험해보세요.